여러분, 깨닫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 알아요? 깨닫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편견이 없어야 아, 고통, 지금까지 배운 걸 잊기, 그런 거 다 맞거든요. 다 맞아요. 여러 가지가 답이 될 수 있어요. 다 답이 될 수 있어. 근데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너 주변에 사람들 중에 깨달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 거 같냐. 자기는 깨닫지 못한 사람이랑 말이 안 통하니까 대화하기 싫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이제 깨달은 상태가 아닌데 그건 둘째 치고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깨달음은 어떤 막 진짜 고귀하고 막 엄청 대단하고 막 우월하고 막 나는 특별하고 막 이런 상태가 아니거든요. 깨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깨달음에 대한 결핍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깨닫기 위해서는 깨닫고 싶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들은 깨달음에 대한 결핍이 생겼다가 그 결핍을 채운 것일 뿐이거든요. 내가 동물 보고 깨달은 상태라고 하잖아요. 막 요미 햄스터 보고도 깨달은 상태라고 그러고, 강아지 보고도 깨달은 상태라고 그러고, 고양이 보고도 깨달은 상태라고 그러고 그러잖아요. 왜냐면은 걔네들은 한 번도 깨달음에 대한 결핍도 없었고 그냥 사니까. 제가 추측하건대 저의 계기는 개인적으로 저는 성당을 모태신앙으로 다녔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뭐 신이 어쨌다, 신이 우리를 만들었고 어쩌고저쩌고 했다 막 하는데 모순적인 게 있고 막 말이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왜 그렇지 그렇지 하다가 그럼 나는 진짜 누구지? 나는 왜 태어났지? 이런 거를 막 탐구하기 시작한 거야. 그러다가 깨달음을 탐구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성당을 다니면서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디인가에 대한 그거를 알고자 하는 결핍이 생겼어요. 근데 그 결핍이 생각을 하다가 그 결핍이 사라진 것일 뿐이야. 그게 깨달은 거야. 그러니까 깨달음에 대해서 더 이상 찾지 않은 거야. 깨달음이 더 이상 나한테 중요하지 않고 나는 그냥 살게 됐고, 그래가지고 깨달은 상태, 그냥 내가 여태까지 깨달음에 대한 결핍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결핍이 해소된 게 깨달은 상태야. 영화에 대해서 말하면서 제가 좋고 싫음에 대해서 말했었잖아요. 여러분, 그 좋고 싫은 거 다 있잖아요. 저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알아요? 진짜 좋은 거랑 싫은 거랑 완전 똑같다는 거. 완전 똑같아요. 진짜 완전 똑같아. 난 좋아하는 게 뭘까? 인생 재미없네? 막 이런 게 생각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거꾸로 나는 싫어하는 걸 뭘까를 한번 생각해봐요. 이 싫어하는 걸 생각해보면은 그게 사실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내가 진짜 존나 싫어하는 걸 생각해봐. 막 가슴에 갖고 저 나쁜 놈 말하면서 싫어하던가, 아니면은 저러면 안 돼 하면서 싫어하던가. 왜 좋고 싫은 거게 똑같냐고요? 이게 왜 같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 용찬우를 싫어했었잖아요. 막 용찬우 싫어. 그래가지고 막 걔가 막 발언하고 막 나쁜 말 하고 막 이러는 거 보면서 막 너무 싫어. 싫은데 싫다 하고 안 보면 되잖아. 근데 내가 막 용찬우에 대해서 얘기하고 용찬우가 말했던 거에 대해서 막 생각하고 용찬우가 없는데도 생각하고 얘기하고 막 잠자기 전에도 생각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 왜 그러겠어? 왜 싫은데 자꾸 생각하고 얘기하고 그러겠냐고요. 왜 그러겠어요? 좋아하니까 그러지.
좋아하니까 그러지. 싫으면은 안 하겠죠? 진짜 싫은 건 뭔지 알아요? 진짜 싫은 거는 여러분 바퀴벌레 싫다고 했잖아요. 평소에 바퀴벌레 생각해요? 바퀴벌레 생각하고 막 잠자기 전에도 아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그 나쁜 더러운 놈 이러면서 생각하고 막 그래요? 그러지 않잖아요. 바퀴벌레가 보이지도 않는데 바퀴벌레 생각하면서 막 바퀴벌레 찾아서 봐요? 유튜브에 바퀴벌레 검색해서 봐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검색해서 본다면 바퀴벌레 진짜 좋아하는 거지. 근데 그러지 않잖아요. 바퀴벌레 이미지 검색하지도 않고 유튜브 검색하지도 않고 그냥 그게 진짜 싫은 거예요. 그냥 진짜 싫으면은 거기에 몰입을 안 해요. 근데 좋으니까 거기에 몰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뭐 용찬우든 뭐든 막 나를 괴롭힌 사람이 있었어. 아, 그 새끼가 나한테 막 어쨌네 막 이러면서 막 그 새끼가 내 눈앞에 없는데도 계속 생각해. 사실 그게 좋은 거야. 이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이게 왜 헷갈리냐면은 우리가 좋다는 말을 써서 헷갈리는 건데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은 좋고 싫은 거 없고 그냥 몰입만이 있다는 뜻이에요. 몰입만이 있다는 뜻. 나는 과거에 용찬우에 몰입했었던 거고 막 뭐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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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입할 수 있어. 막 나를 괴롭혔다면은 나를 괴롭혔던 그 상황에 대해서 존나 몰입하고. 왜냐면은 제가 서브스턴스 얘기했다시피 샘 스미스 얘기했다시피 모든 건 관점이고 좋고 싫고 이런 건 관점이고 단지 그냥 강렬한 느낌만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냥 몰입하는 것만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는 이거에 몰입하고 저거에 몰입하고 이러는 거예요. 나는 나를 괴롭힌 사람에 대해서 몰입하고 뭐 저 나쁜 사람한테 대해서 몰입하고 그냥 몰입만이 있는 거야 이 세상에. 좋고 나쁘고는 100% 관점이고 그냥 내가 몰입하고 있는 대상과 몰입하고 있지 않은 대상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그래서 좋은 건과 싫은 거는 똑같아요. 그냥 내가 몰입하고 있는 것과 몰입하고 있지 않은 것만 있어 이 세상에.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어떤 이야기에 몰입을 되게 잘하고 내가 연휴 때 본가에 가가지고 찬물을 먹는데 찬물 먹는 것도 건강에 안 좋다면서 미지근한 물 먹으라면서 내가 어떤 온도의 물을 먹어야 되는지. 사우나 먼저 얘기하자면은 사우나 가가지고 연휴 끝나고 사우나를 갔는데 그 진짜 아빠랑 조그만 진짜 애기 아들들이랑 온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사우나 하면서 애들 보는데 아 애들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아 미쳤어 그냥. 아 말이 안 돼 그냥. 뭔 말이냐면은 아 그게 강아지들 있잖아. 강아지 보면은 강아지가 치트키거든요. 강아지랑 있으면은 불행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여러분 내가 이거 말하려고 했구나. 나 진짜 오늘 말하려는 거 생각났어. 이거 말하려고 했다. <laughs> 이거 말하려고 했어. 얘 자꾸 까먹네. 나 왜 이렇게 정신이 사나운, 왜 이렇게 정신이 산만한 거야? 뭐 문제 있나? 왜 이렇게 정신이 산만해? 아무튼 내가 뭐 말하려고 했냐면은 내가 이거 말하려고 했다. 산책하잖아. 내가 산책을 해. 예를 들어서 내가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그래서 내가 산책하면서 그 기분 안 좋은 일을 풀기 위해서 산책을 한다 해. 막 그래서 막 이러고 이러고 막 산책해. 이러고 산책하고 있어. 이러고 산책하고 있는데 앞에 강아지 산책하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요. 이러고 산책하고 있는데 앞에 <laughs> 강아지가 이러면서 이러면서 와.
이러면서 와. 근데 걔 보잖아요. 걔 보고 불행할 수 있어요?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생각해보면, 진짜 사실 생각해보면 별것도 아닌 거. 예를 들어서 엄마는 왜 나한테 뭐 찬물도 먹지 말라고 하고, 왜 엄마는 그런 뭐 불행한 인생을 살라고 할까? 왜 이렇게 불편한 인생을 살라고 할까? 막 이러면서 이러고 있어. 그런데 바로 앞에 강아지가 <laughs> 이러면서 <laughs> 나한테 <laughs> 이러다가 날 쳐다봐. 이러면서 쳐다봐. <laughs> 이러면서 쳐다봐. 그러면은 불행할 수가 있냐고. 뭐 말하는지 알아요? 불행할 수 있어요? 불행할 수 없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들은 더 심해요. 왜냐면은 강아지가 다른 동물들이랑 다른 이유는, 강아지는 먹지 말라 그러고 소, 돼지는 다 먹어도 된다고 말하는 이유는 강아지가 얼굴 표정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얼굴 표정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랑 감정 교류가 돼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러면은 인간 애기는 오죽하겠냐고요. 애기들은 그냥 사람의 얼굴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보다도 감정이 더 잘 느껴지잖아요. 걔네 막 눈웃음 치면서 막 뜨거운 물 들어갔다 찬물 들어갔다 하면서 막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빠가 뜨거운 물 넣고 찬물 넣고 하니까 막 아! 막 이러면서 막 웃어. 그러면 걔 보면은 진짜 존나게 행복할 수밖에 없어. 진짜 그걸 보고도 행복하지 않다면은, 애기를 보고도 행복하지 않다면은 진짜 이야기 속에 깊숙하게 매몰돼 있어서 몰입된 상태라서 그래요. 근데 내가 이걸 말하려고 하던 게 아니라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오늘 말하려고 했던 건 이거야. 치트키를 알려줄게요. 깨달음은 느끼는 상태라고 했잖아요. 깨달음은 이야기가 없는 상태이고 깨달음은 그냥 느끼는 상태야. 그저 느끼는 상태. 그래서 내가 EDM 듣는 것도 좋아하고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자연이나 강아지 보고 이럴 때 이야기가 없기가 존나 쉬우니까 좋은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걸 재밌게 말할 수 있을까? 재밌게 말하고 싶은데 나 이거. 넷플릭스에 베이비 레인디어라는 드라마 있잖아요. 베이비 레인디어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주인공이 어떤 남자한테 강간을 당해요. 성폭행을 당해요. 그 남자는 이성애자였거든요. 성폭행을 당해. 그런 다음에 그 남자가 그 후로부터 bisexual이 되거든요. 그래서 남자 여자랑 다 관계를 맺어요. 남자랑도 섹스를 엄청 많이 해. 근데 그 남자 주인공이 스탠드업 코미디언이거든요. 그 스탠드업 코미디언이 스탠드업 코미디를 하면서 그런 말을 해요. 실제로 내가 강간을 당하고 bisexual이 됐는데, 근데 이게 원래 내 안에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걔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거 차이 없거든요. 그냥 걔 때문에 이렇게 된 거랑 원래 내가 그랬는데 걔 때문에 발견이 된 거랑 차이가 없어요. 원래 있었다면은 걔가 그러지 않았어도 있었겠죠? 그게 뭔 말이냐면은 걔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원래 그래서 그렇게 된 것도 아니야. 그냥 강간범이 나를 강간한 거랑 내가 bisexual이 된 거랑 인과관계가 없고 사실은 둘이 하나거든요. 내가 bisexual이 된 게 그 사람 때문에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원래 그래서 된 것도 아니고 그냥 연결돼 있는 거야. 그냥 하나야. 그 bisexual 된 사람이 지난 살아온 환경에 의해 유전자 영향으로 인해 그렇게 된 게 아닌가요? 강간당해도 bisexual이 안 될 사람은 안 될 텐데 내 안에 무언가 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살아온 환경과 유전자 단지 이 두 개에 의하여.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강간범이 박살을 쳐가지고 bisexual 된 것 같은데 결론은 이걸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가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냐면은 유전자에 의해 살아오는 환경에 의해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잖아요. 그것도 일단은 과학적인 해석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환경에 의해 뭐 유전자의 영향으로 그랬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그 사람이 그 사람을 강간하지 않았더라면은 영원히 몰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온 환경에 의해 나는 유전자의 영향으로 이렇게 된 거다 라는 생각도 전혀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해가지고 안 거잖아요. 그 뭔 말이냐면은 그 사람 때문에 없던 게 생긴 거예요. 원래 그렇다는 그 사람 때문에 생긴 다음에 원래 그렇다라는 이야기가 나중에 붙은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는 이어졌다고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다시 물어봐줘서 고마워요. 지금 다시 말하니까 조금 더 정리돼서 말하게 된다. 어쨌든 간에 내가 말해주고 싶은 거는 하나라는 소리거든요. 모든 인과관계는 뭐 때문에 뭐가 된 게 아니고 사실 그게 그냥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웃을 때 행복하잖아요. 행복할 때 짓는 표정 있잖아요. 그냥 그 표정이 만약에 웃는 거라고 해봐. 이렇게 웃어. 예, 웃어. 근데 행복하지 않아도 웃으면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렵잖아요. 어렵잖아요. 이거 쉽게 만들어줄게요. 이야기가 없는 상태랑 이야기가 있는 상태, 이야기가 없는 상태랑 이야기가 있는 상태가 있다. 그리고 깨달음은 이야기가 없는 상태다 라고 내가 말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야기가 없는 상태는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은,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막 트레바리 같은 모임에서도 막 사람들이 그럼 어떻게 느껴요? 막 이렇게 말해. 그 사람들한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만약에 음악을 들어요. 음악을 들으면서 엄청 좋은 음악을 들을 때 하는 여러분 표정 있어요? 여러분 음악 들을 때 어때요? 여러분이 진짜 좋아하는 음악 들을 때 표정이 어때요? 표정이든 몸짓이든 어때요? 여러분이 진짜 좋아하는 음악 들을 때, 막 음악 들을 때 막 이런 표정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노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노래가 나올 때도 내가 지금 말을 계속 해야 돼요. 왜냐면 말 안 하면은 저작권이 걸리더라고요. 아, 가사를 내가 차라리 말해야겠다. 말해. 이게 노래 너무 좋잖아. The way you look away you think a king. 이 노래 진짜 좋거든요. About like you didn't. 이렇게 박자 나올 때, 이렇게 박자 나올 때 몸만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고 막 진짜 몰입하면 이 노래 들을 때 표정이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잖아. 표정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냥 깨달음을 만약에 여러분이 느끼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그 상황에 뭐든 간에 그냥 그 표정을 해요. 그냥 그 표정을 해. 뭐든 간에 그냥 여러분이 길을 걷든 음악을 듣든 뭘 하든 그냥 그 표정을 해. 몰입하는 표정을 해요. 그러면은 무조건 몰입할 수 있어요. 그냥 존나 치트키거든요. 그냥 그 표정 해. 그러면 몰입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 표정이랑 몰입이랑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든 간에 몰입할 수 있어. 그냥 느낄 수 있다고. 그냥 깨달음의 상태를 갈 수가 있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도 돼. 노래 안 들어도 돼. 노래 들으면 더 쉽겠지만 노래 안 들어도 돼. 그냥 지금 이 순간에 이 공기랑 이런 걸 그냥 느끼면 돼. 내가 지금 해볼게요. 지금 해보려고 하니까 좀 쑥스럽다. 해볼게요. 그냥 나 눈 감아야지. <laughs> 아, 웃겨서 못하겠는데? <laughs> 아, 이게, 아, 못하겠어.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아무튼 여러분 <laughs> 뭔 말인지 알죠? 얼굴이 빨개질라 그러네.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지금 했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느끼는 거야. 진짜 이거예요. 나 진짜 존나 치트키라니까? 이거 아무도 안 말해줘. 이거 누가 말해줘? 유발 하라리가 말해줘. 막 누가 말해줘? 아무도 안 말해줘. 내가 말해줘. <laughs> 내가 말해줘. 이거 진짜 아무도 안 말해줘. 이거 진짜 개쩌는 얘기야. 해봐. 아, 이게 씨. 진짜 존나 느꼈다 지금. 존나 느꼈다. 아, 진짜 또 하고 싶네. 잠깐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아, 어, 오. 진짜 느껴진다니까? 느껴진다니까. 아, 진짜 이거는 존나 개치트키야. 씨발 진짜 존나 개치트키다. 여러분은 복 받은 거예요. 이 좋은 진짜 존나 좋은 유튜버를 만난 거야. 이런 유튜버가 어딨어? 어? 이런 유튜버가 어딨어? 여기 있잖아. 그러면 뭘 해야 되겠어요? 아씨, 너무 좋았다. 여러분도 해봐요. 여러분 이거 하면서 제 생각하면서 고마워해요. 알았죠? 제가 깨달음이 어떤 느낌인지 선물을 해준 거니까. 행복해서 웃는 표정이 나오니까 반대로 웃으면 행복해진다는 원리처럼 이야기 없는 몰입 상태에 있는 표정을 지으면 몰입이 된다. 그쵸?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알았는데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실천하는 사람은 잘 없잖아. 왜냐면 웃는다고 행복해지지 않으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왜냐면은 행복은 관점이라서 그래. 그래서 행복하다, 여기에는 이야기가 들어가. 이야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야기에는 머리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들어가면은 느끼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관점이 없으면은 행복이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싫은 것도 아니고 그저 몰입이다. 그저 이 순간에 몰입일 뿐이다 라는 거를 안다면은 웃으면 행복할 수 있어요가 아니고 그냥 몰입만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몰입하는 표정을 지으면은 몰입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행복, 슬픔 이런 건 다 가짜고 환상이고 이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몰입을 할 수가 없어. 그냥 몰입 자체만 몰입을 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몰입에 몰입을 하면은 되는 거야. 그래서 미소 짓지 말아요. 그냥 뭐 미소 짓고 슬픈 표정 짓고 이래도 되지만 그거는 굉장히 힘들어. 그건 이야기고 관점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고 그냥 몰입할 때의 표정을 지어요. 몰입할 때. 몰입을 나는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이런 사람은 없을 거거든요. 모든 사람은 몰입을 해요. 심지어 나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머릿속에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몰입을 하기가 힘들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이야기에 몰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몰입을 안 하는 사람은 없어. 그냥 몰입을 안 하고 있다고 자기가 착각을 하는 것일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몰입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떤 순간에도. 그렇기 때문에 몰입은 힘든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몰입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깨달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내가 알려준 팁대로 어느 순간이든 몰입할 수 있어요. 어느 순간이든. 여러분 뭐 EDM 파티를 가든 이태원에 EDM을 들으러 가든 음악을 들으러 가든 아니면은 뭐 친구랑 싸울 때든 뭐 슬플 때든 어떤 순간이든 이 팁을 한번 생각해봐요. 그냥 몰입해봐요. 그냥 몰입해. 그럼 끝나. 몰입하면 끝나. 자, 내가 말하면서도 내가 감동 먹어가지고 지금 너무 <laughs> 감동이다. 내 말에 내가 감동을 먹고 있어. 왜냐면 내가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나라는 건 없기 때문에 내가 재범이한테 감동을 먹고 있어. 연휴 때 여러분 잘 보냈어요? 즐거운 연휴 보냈어요? 저는 그 연휴 때 느낀 게 진짜 많아요. 연휴 때도 깨달음의 연속이었어. 내가 집에 갔잖아. 집에 갔는데 엄마가 찬물도 못 마시게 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그냥 움직이질 못해. 움직이면은 그냥 움직이면 다 잔소리인데 엄마가 지금 이거 안 보이겠지? 엄마가 안 봤으면 좋겠다. 엄마 사랑해. <laughs> 엄마 안 봤으면 좋겠다. <laughs> 엄마 사랑해. 엄마 안 봤으면 그 뭐야, 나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냐. 아, 엄마 자겠지. 맞아. 자겠다. 잘 거고. 아닌가? 엄마 좀 늦게 잘 때도 많던데. 엄마 사랑해. 엄마 그 뭐야, 엄마가 내가 뭘 하든 간에 계속 잔소리 하는 거야. 계속 미친 듯이 잔소리를 해. 그래가지고 씨, 막 <laughs> 너무 힘든 거야. 잔소리의 폭풍에 막 그렇게 하니까 엄마는 그것도 잔소리라고 생각도 안 하니까 잔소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엄마 잔소리 좀 하지 마 이러면은 이게 뭔 잔소리니, 뭐 너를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막 경제적인 거든 건강이든 막 어쩌고저쩌고 막 하는데 당연히 옳은 거를 너한테 알려주는 건데 그걸 고마워해야지 왜 그 잔소리라고 생각하냐 막 이러는데 아, 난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엄마 얘기를 들으면서 느낀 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엄마한테 그게 없는 거야. 난 그게 조금 안타까웠는데 좋아서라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찬물 마시는 것도 좋아서 마시는 거고, 내가 뭐 막 귀여운 거 사는 것도 좋아서 사는 거고, 클럽에 EDM 들어가는 것도 좋아서 가는 거고, 아 진짜 다 좋아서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엄마는 왜 그 지금 막 이제서야 그렇게 클럽을 다니니, 그렇게 뭐 또 이번 주에도 클럽 갔니, 뭐 찬물 좀 그만 마셔라, 막 뭐 탄산수도 그만 마셔라 막 이러는데, 아, 나 그거 다 좋아서 하는 거야. 근데 엄마는 좋아서라는 옵션이 머릿속에 없는 거예요. 나는 이게 좀 특히 조금 안타까운데, 왜냐면은 이게 이야기 속에 굉장히 많이 몰입돼 있다는 건데, 내가 엄마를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잔소리하는 게 좋아서 하는 거 맞죠? 연희님이 맞아요. 연희님이 말하는 게 100% 맞아요. 잔소리하는 게 엄청 좋은 거고, 어떤 게 옳고 그른지에 엄청나게 몰입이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건강과 경제적인 거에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몰입이 된 상태고, 그런 게 맞거든요. 맞는데 나 재범이도 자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럼 아직도 이야기가 내가 된 상태이긴 하네. 아무튼 나도 자아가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그러고 있는 것도 좋지만 나는 한 번쯤 엄마랑 아무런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음악 같이 듣거나 하면서 진짜 이야기 없이 같이 지금 이 순간을 느끼고 싶거든요. 이게 나의 에고가 가족한테 원하는 거야. 근데 원하는 건데, 그래서 내가 <laughs> 이게 뭐야, 씨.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그게 원하는 건데, 그게 원하는 거라 가지고 그렇게 막 이야기 좋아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그냥 24시간 365일 그러고 있는 것 같으니까. <laughs> 아 진짜 왜 울다가 웃다가 뭐 하는 거야. 아니, 나는 더 이상 엄마 생각하면서 더 이상 안 울 줄 알았는데 왜 울지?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엄마랑 지금 이 순간을 느끼고 싶은 거야. 근데 <laughs> 이거 왜 그런 거야? 아, 왜 말을 못하겠네. 말하려고 하면 자꾸 365일 이야기만 몰입하고 있으니까 60 몇 살까지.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좋아하는 거 같이 하고 싶은데 그냥 잔소리 계속 하니까 막 그랬는데, 그래서 나도 힘들어가지고 막 자꾸 핸드폰을 보게 되는 거야. 왜냐면은 핸드폰 안 보면 엄마가 자꾸 잔소리 하니까, 아 잔소리 듣기가 싫으니까 그 핸드폰을 보는 거지. 근데 자꾸 핸드폰 보면서 핸드폰으로 문찬이 보면서 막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하면서 느낀 게 우리 아빠도 옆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 아빠도 옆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야. 우리 아빠는 야구랑 골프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빠는 왜 맨날 핸드폰만 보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에 집에 가서 알겠는 거예요. 아빠 살라고 보는 거야. 살라고. 계속 잔소리 하니까 아빠는 살고 싶어가지고 핸드폰을 보는 거야. <laughs> 핸드폰 안 보잖아요? 핸드폰에 몰입 안 하잖아? 그럼 계속 재범아 왜 이러니? 여보는 왜 그래? 막 이러면서 막 계속 잔소리 파도에 막 헤엄쳐야 되니까 <laughs> 우리 아빠 안방에 들어와서 나오지도 않고 계속 TV만 보거든요. 스포츠 보고. 그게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밖으로 나오면 바로 바로 잔소리 하니까. 근데 그러면서 아빠가 안방에 들어가니까 엄마는 안방에 들어가는 아빠 보고 네 아빠는 맨날 안방에만 있고 나오지도 않고 애들 왔는데 나오지도 않고 막 안방에 있다 막 이러는데 엄마가 그렇게 말하니까 아빠가 안 나오지. 근데 내가 웃긴 게 내가 이거를 <laughs> 웃긴 게 내가 이거를 연휴 끝나고 좀 답답하다가 연휴 끝나고 바로 친구 집에 갔어요. 친구 집 가가지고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가족에 대해서. 우리 아빠 뭐 이렇고 우리 엄마 이렇고 하면서 가족 얘기를 했어. 근데 걔가 웃긴 게 <laughs> 자기도 방금 전까지 가족이 다 올라와가지고 자기 집에 있었는데 방금 전까지 있다 가가지고 이제 자기도 여유가 생기고 자유가 됐대요. 그러면서 자기 엄마도 똑같대요. 자기 엄마도 자기한테 잔소리를 진짜 많이 한대요. 그냥 웃기면서 우리 아빠 그래서 핸드폰만 보더라 하니까 그 친구가 존나 웃으면서 자기 아빠도 핸드폰만 본대요. 그래서 내가 존나 웃었거든요. 아, 너네 아빠도 그러는구나 해가지고 막 존나 웃었어. <laughs> 그러면서 내가 야, 너 핸드폰 전화 와 이랬거든요. 계속 징, 징, 징 이래가지고 야, 너 전화 온다 이러는데 전화 아니래요. 전화 아니고 오랜만에 엄마가 올라와가지고 얘랑 막 대화 나눈 다음에 얘한테 잔소리를 계속 <laughs> 계속 카톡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톡을 보여주더라고요. 카톡 장문으로 계속 뭐라고 써있어. 너 그렇게 돈 그렇게 막 쓰면은 안 된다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세금도 그때 내라고 했는데 안 냈니? 그 세금 그거 해가지고 나한테 그 뭐지 그 처리한 거 나한테 보여줘라 뭐 어떻게 해라 하는 걸 잔소리를 계속 오는 거야. 나랑 대화하면서도 <laughs> 카톡이 계속 와. 즈즈즈 계속 와. 그래가지고 와, 씨, 아 이렇구나 해가지고 오빠의 마음도 이해가 됐고 엄마도 이해되고 그리고 나도 이해되고 내가 지금 이렇게 느끼는 것도 이해되고. 나는 엄마를 전혀 미워하지 않거든요. 엄마도 정말 사랑하고 아빠도 정말 사랑하는데 바람이 하나 있다면은 나랑 뭔가 바라는 것 없이 같이 있고 싶다. 그냥 그 순간이 없었던 건 아닐 거야 내 생각에. 내가 연휴 때 가족 데리고 막 재즈도 보러 가고 했거든요. 재즈 볼 때 그 가수랑 바이올린 연주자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해가지고 와, 그래서 엄마 보니까 엄마도 좋아하더라고. 동생도 좋아하고. 그런 순간에는 바라는 거 없었겠죠. 근데 내가 뭘 더 바라는지 모르겠네. 그냥 계속 그런 거 하면 되잖아. 계속 그런 거 하면 되잖아. 재즈 보고 뭐 아빠 야구 좋아하니까 야구 보러 가고 이런 거 하면 되잖아. 그런 거 하면 되네? 그런 거 하면 되네. 울 게 아니네. 그쵸? 그런 거 하면 되잖아. 계속 그런 거 해야겠다. 아, 문제 해결됐다. 그냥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아, 뭔가 이제 됐고 이제 뭔가 마무리된 것 같은데? 난 이제 울기까지 했고 와, 할 거 다 했다. 별 쇼를 다 했다 오늘. 그렇게 초반에 막 깨달음에 대해서 잘 말해놓고 나중에 또 울고 별 똥꼬쇼를 다 했네요 오늘. 별 쇼를 다 했다. 여러분 제 쇼 잘 봤나요? 여러분 제 쇼 잘 봤어요? <laughs> 제 쇼 잘 봤어요? 뭔가라도 강렬한 느낌을 받았으면은 그게 된 거예요. 아, 난 성공한 것 같아. 오늘 100명이 지금 보고 있다는 거는 성공한 것 같아. 오늘 재밌는 공연이었어요. 101분 동안, 1시간 40분 동안 재밌는 공연이었고 오늘 공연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공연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공연에 기승전결이 있었죠. 거의 서브스턴스 영화급으로 있었죠. 강렬했어요 아주. 그래서 오늘 공연 재밌게 잘 보셨으면은 마지막으로 후원할